안녕하십니까, 애로감독입니다. 아, 제가 그 큐베이스 완전 생초보 도전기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을 가지고 이제 아, 유튜브 방송을 좀 하고 있었는데, 방송을 한 지는 한 삼 주 정도 됐어요. 삼 주 정도 됐는데, 아, 일단 그 조회수도 없고, 뭐 무슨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게 공통적인 어떤 관심의 대상이 되는, 아, 그런 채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의외로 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 말고도 아, 공부를 해야 될 게 또 이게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뭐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저는 뭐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 하면은, 아, 내가 이렇게 올린 컨텐츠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해주고 소통을 하고 또 조회수가 올라가서, 음, 나도 유튜브 스타까지는 아니어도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수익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는 뭐 굉장히 많은 채널이 있고 굉장히 많은 어, 소재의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정말 뭐 먹는 거 하나만 맛있게 잘 먹어도 이것이 수익이 되는, 아, 그런 지금, 아, 프로그램 시스템 안에서 우리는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 또 여행을 다니면서, 어, 내가 여행 간 어떤 여행지의 모습들을 촬영을 해서 올리고 방송을 해도 정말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여행을 다니면서, 음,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도 이것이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이 되는, 아, 이런 정말 좋은 시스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저 같은 정말 유튜브 초보에게는 아직은, 아직은 갈 길도 멀고 이 꿈 같은 얘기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다른 분들은 그럼 어떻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나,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있나 하고 이제 저도 좀 검색을 하, 하고 찾아보기도 했어요.
이렇게 해보니까 저는 이제 제 관심사가 아, 미디 작곡 배우기였으니까 이거에 관한 채널들을 저는 이제 주로 많이 찾아봤겠죠. 그래서 큐베이스에 어, 관한 그 채널들, 드럼 비트에 관한 채널들, 초보들을 위한 기초 강좌, 뭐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게 또 화성학을 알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꼭 정말 그 큐베이스란 프로그램 가지고 거기에 가상악기들이 다 내장이 돼 있어서 어, 연주를 할 수도 있지만, 음, 정말 나중에 작곡을 하기 위해서는 음, 어떤 내가 리듬을 만들 수 있어야 되니까 그때는 어떤 건반악기라든가 무슨 뭐 기타의 어떤 다른 미디 악기들을 컴퓨터하고 연결해서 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려면 정말 아, 음표를 볼 줄 알고 그다음에 화성학을 좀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자꾸 범위가 넓어지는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처음엔 뭐 무턱대고 맨 땅에 헤딩을 해서 아, 이렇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아, 조금 조금씩 다른 필요한 그 외의 공부들을 조금씩 더 해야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른 분들, 아, 제가 이제 다른 분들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잘 하고 계시는 다른 분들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우선 자기 채널의 정체성을 찾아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그러면 다른 분들한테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접근을 할 것이냐 라고 정확한 자기 아, 채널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 저야 일단 큐베이스 배우기라는, 어, 큐베이스 도전하기라는 작곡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아이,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정립을 해놨어요. 채널에 대해서. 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올리고 한 이런 영상들에 대한 이제 반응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올려놨으면 반응도 좀 있고 해야 되는데, 아, 그런데 어느 분이 그렇게, 아, 지금 잘 운영하시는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자기 소개도 좀 잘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저한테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잠깐 잘 만들지 못했지만 아, 영상으로 아, 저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네, 이것이 지금까지 이제 애로 감독이 대략 지금까지 살아온, 지내온 저의 짧은 뭐 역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자기소개를 잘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채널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잘 정립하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뭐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걸 찾아보니까 아, 라이브 카운터하고 튜브버디라는 프로그램을 좀 활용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라이브 카운터는 뭐냐 하면 실시간으로 정말 내 동영상에 대한 반응이 있는지를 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툴이고, 그 다음에 튜브버디는 키워드에 대한 검색, 내, 내가 아, 제목에 써놓은 키워드, 태그에 붙인 키워드들이 그 지수가 얼마나 되느냐라는 걸 이렇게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치는 해봤는데 아직까지 저는 뭐 그 활용법에 대해서는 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좀 더 유튜브를 잘 운영하기 위한 방법, 아, 저도 이제 물론 배운 거지만, 첫째, 자신의 찬, 채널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하라. 다음에 둘째, 아, 이미 나와져 있는 툴들을 활용을 해서 아, 좀 더 검색을 하고 공부를 해서 아, 채널을 운영해라. 그래서 사람들은 정말 그러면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음, 유튜브에 검색을 하고 동영상을 찾아볼까요? 아무래도 자신하고 이제 관련이 있거나 자신이 관심이 가는 분야들에 대해서, 음, 검색을 하고 찾아보니까, 아, 그런 키워드들을 잘 활용을 해야 어떤 동영상의 조회수를 높일 수 있는, 아, 이런 방법들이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삼 주가 됐지만, 음, 좀 더 이 배워가면서 유튜브라는 시스템, 그 다음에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좀 더 배워가면서, 아, 채널 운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현재는 지금 큐베이스 배워보기, 애로 감독의 큐베이스 맨땅에 헤딩, 아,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미디 프로그램을 다뤄보고 있는데, 아, 그래서 짧지만, 짧지만 요즘 드럼 비트맵도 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리듬도 이렇게 만져보고, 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뭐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음, 그 동영상에 들어갔던 음악은 제가 정말 처음으로 완전 생초보가 잘 하지 못하지만 만들어 본 엘리제를 위하여였습니다. 그래서, 아, 사람은 모두 그 비슷한 것 같아요. 자신이 만든 처녀작에 좀 애착을 갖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잘해, 잘하는 건 아니죠. 다, 어, 당연히 처음 시작한 거라서, 처음 한 거라서 잘하지 못했지만 그 원리를 이해하고 만들어가는, 배워가는 과정에서 만들어 본 거기 때문에, 음, 그 처녀작에 대한 애착이 좀 사람들마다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도 처음 출시하면 처녀작, 그 다음에 감독들이 처음 광, 아, 광고 영상을 만들거나 영화를 만들어도 이게 이제 처녀작, 이렇게 해서, 아, 아마 처음 무언가를 만들어 본 거에 대한 기억들은 누구에게나 이렇게 좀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애로 감독의 에로틱 스토리, 아, 오늘은 제가 다른 분들이 잘 운영하시는, 음, 유튜브 채널을 보고 저도 좀 더 배우고 공부해서, 아, 저렇게 운영을 해야 이런 조회수도 높아지고, 어, 내가 올린 동영상에 대한 반응들이 오겠구나라는 것들을 검색하고 배워서, 어, 지금 이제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 그렇게 저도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저처럼 완전 생 초보, 어, 유튜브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아, 지금 유튜브 채널에 보면 이미 운영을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어떤 유튜브에서 이미 스타가 되신 분들의 수익을 공개해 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운영하면 좀 더 구독자 수를 늘릴 수가 있다라는 이런, 음, 강좌들을 많이 해주시고 계니까, 어, 계시니까 자, 참고하시고 저 같은, 어, 유튜버 생초보 이제 도전하시는 분들 다 우리 다 같이 자, 화이팅! 네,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에로틱 스토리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감독이었습니다.